안녕하세요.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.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 속 사당 탈출법을 공유해보는 코너, 오늘의 사당을 향해 함께 go go! 리오고코의 사당에 왔습니다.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모습. 떨어져 있는 기둥을 꿀드라인드로 잡아서 톱니바퀴에 가로로 붙여준 다음 switch on! 안으로 들어가면 두 단의 레일에 붙어있는 판과 손잡이가 부러진 장치가 있습니다. 바닥에 기둥을 주워서 장치의 손잡이로 붙여주세요. 문을 열어주고 한쪽에 들어있던 또 다른 기둥으로 보물상자를 밑으로 내려줍니다. 사용한 기둥은 빈 보물상자가 붙은 채로 갖다두고 손잡이로 사용한 기둥도 챙겨줍니다. 기둥 한 개는 이런 모양으로 붙여주면 왼쪽에서 돌아가는 톱니바퀴 때문에 위로 들어 올려집니다. 나머지 기둥과 빈 보물상자는 화면과 같이 붙여준 뒤 화면처럼 세로로 붙여주세요. 두 층이 모두 레일을 타고 잘 들어 올려지는 것을 확인했으면 두 번 트랩 루프에서 맨 위쪽 판으로 올라가서 기다립니다. 리오고코의 사당을 클리어했습니다. 다음은 또 어떤 사당의 시련을 해결해야 할까요? 다음 사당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